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동서울대학 입학을 준비하는 수험생 여러분에게 이천이십이 학년도 동서울대학교 수시 및 정시 입학 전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동서울대학교는 서른일곱 개 학과로 공학은 열두 개 학과, 자연과학 두 개 학과, 인문사회 열 개 학과, 예체능 열세 개 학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분야의 학과와 전공이 개설되어 있어 학과 선택과 졸업 후 진출 분야의 폭이 넓은 장점이 있습니다. 입학 전형 주요 사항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전년 대비 변경사항으로는 첫째, 신설 학과와 전공이 변경된 사항입니다. 올해 엔터테인먼트 경영과, 케이팝, 카페 베이커리 전공과가 신설되었고 정보통신과, 컴퓨터정보보안과, 산업디자인과, 시각디자인 전공, 시각영상 디자인 전공, 연극 전공, 뮤지컬 전공, 방송연예 전공이 변경되었습니다. 실기 위주 전형의 모집 학과는 연기예술학과, 연기전공, 연기예술학과, 뮤지컬 전공, 연기예술학과, 방송연예전공, 실용음악학과, 보컬, 일렉기타, 베이스기타, 건반, 드럼, 작곡, 음향, 케이팝, 레저스포츠학과, 경호스포츠과이며 전형 방법은 학생부 성적 사십 퍼센트, 실기 성적 육십 퍼센트입니다. 자세한 모집 시기별 모집 학과는 신입생 모집 요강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면접 위주 전형의 모집 학과는 아동보육과, 항공서비스학과, 뷰티 코디네이션과, 게임 콘텐츠과의 전형 방법은 학생부 성적 사십 퍼센트, 면접 성적 육십 퍼센트를 반영하고 호텔 관광 경영학과, 사회복지학과의 전형 방법은 학생부 성적 팔십 퍼센트, 면접 성적 이십 퍼센트를 반영합니다.
일반고 전형의 모집 학과는 서른일곱 개 학과 중 수시 일 차 서른일곱 개 학과, 수시 이 차 서른두 개 학과이며 전형별 최대 두 개 학과까지 복수 지원 가능합니다. 단 실기고사 실시 학과 중 연기예술학과, 연기전공, 뮤지컬 전공, 방송연예전공 지원 시 복수 지원 불가합니다. 특성화고 전형의 모집 학과는 서른일곱 개 학과 중 수시 일 차 서른 개 학과, 수시 이 차 스물아홉 개 학과이며 전형별 최대 두 개 학과까지 복수 지원 가능합니다. 단 실기고사 실시 학부 지원자 고등학교 유형 구분 없이 일반고 전형 지원. 실기 위주 전형의 레저 스포츠 학과, 경영 스포츠과, 연기예술학과, 연기전공, 연기예술학과, 뮤지컬 전공, 연기예술학과, 방송연예전공, 실용음악학과, 케이팝과의 전형 방법은 학생부 성적 사십 퍼센트, 실기 성적 육십 퍼센트를 반영합니다. 수능 위주 전형 모집 학과는 서른일곱 개 학과 중 여덟 개 학과이며 수능 성적 백 퍼센트를 반영합니다. 학생부 위주 전형의 모집 학과는 콘텐츠 크리에이터과이며 학생부 성적 백 퍼센트를 반영합니다. 수시 및 정시 모집 학생부 반영 과목은 전과목 석차 등급을, 반영 요소는 교과 성적만 백 퍼센트를 반영합니다. 수시 및 정시 학생부 일 학년, 이 학년 전체 교과목을 반영하며 이수 단위, 이수 자수, 석차 등급 또는 석차 없는 과목을 반영해서 제외합니다. 정시 모집, 수능 성적 반영 방법은 표준 점수와 등급 환산 점수를 활용하고 국어, 수학 두 과목 표준 점수, 영어 등급, 한국사 등급 과목을 반영합니다. 자세한 수능 성적 환산 점수 계산식은 모집 요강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실기고사 연기예술학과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연기예술학과에는 연기전공, 뮤지컬 전공, 방송연예 전공이 있으며 각 전공별로 실기를 실시합니다. 준비물 및 실기고사 일정은 홈페이지 및 모집 요강을 참고 바랍니다. 실용음악학과는 보컬, 일렉기타, 베이스기타, 건반, 드럼, 작곡, 음향을 모집하며 각 전형별로 실기를 실시합니다. 준비물 및 실기고사 일정은 홈페이지 및 모집 요강을 참고 바랍니다. 레저 스포츠 학과, 경호 스포츠과는 왕복 달리기, 제자리 멀리뛰기, 배근력 실기를 실시합니다. 준비물 및 실기고사 일정은 홈페이지 및 모집 요강을 참고 바랍니다.
수시 및 정시 면접고사 실시 학과는 필수 준비물인 수험표, 신분증을 꼭 지참하여 주시기 바라며 복장, 헤어, 메이크업 등 면접 실기고사 세부 일정과 유의사항, 예상 질문은 동서울대학교 입학 홈페이지를 통해 공지되며 사전 예약을 통해 시행되고 있으니 대학 홈페이지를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합격자 발표 일정은 수시 일 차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사일, 수시 이 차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육일, 정시 이천이십이 년 이월 팔일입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이 학년도 동서울대학교 입학 전형에 대해 안내드렸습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동서울대학교 입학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해 주시기 바라며 동서울대학교 홈페이지, 유튜브, 인스타그램, 페이스북을 통해 소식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서울대와 함께 만들어가는 나의 미래 수험생 여러분을 응원합니다.